찰팍 찰팍. 너스인데? 앙! 앙! 여기까지 따라왔을 줄이야. 드디어 한 명이 발전기를 잡았고, 드디어 두 명이 발전기를 잡았고, 한 명은 나를 구할 틈만 계속 보고 있잖아. 빨리 꺼내! 저기 대치 중이잖아. 아이, 왔다. 아, 발전기 다 꺼졌다. 씨. 이러면 켜봐야 의미가 없다. 호재, 호재, 호재. 가라. 이러면 살았다. 일단 한 턴 살았다. 저 친구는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. 야, 나 저 친구 못 살 것 같긴 해. 느낌이. 이거 돌리자. 어, 뭐야. 저 친구가 오래 버티길 기대하면서 마침 세 명이네. 저 친구가 커버해주러 갔다. 너스는 어떻게 커버하냐? 걔 텔레포트 쓰잖아.
오케이. 드디어 일발전기. 여기저기 판자가 다 내려가 있네. 이렇게 또 꺼내주다가 죽는 거 아닌가 몰라. 도망가 일단. 일로 오는 거 같은데? 최대한 빨리 쫓길 때 발전기를 켜야 돼. 안 그러면 가망이 없다. 우리 너무 많이 걸렸다. 이거 뭔가 눈덩이 던지는 거 뭔가 별로야. 맛이 없어. 빨리 꺼내자. 어디 좀 부대 낄 데 없나? 야, 야, 힐하자. 아, 저 멀리 가네. 근데 판자가 왜 이렇게 많이 내려가져 있지? 힐 안 받을... 아, 저거 한 번 힐 그거 딱 하면은 지금 구십구 퍼센트 맞춰놨나 보네. 아, 걸렸어. 눈치도 빠르지. 오케이. 이거 이렇게 다 같이 오면 우리 걸린 거 아니야?
Whew. Next one's on me.
<laughs> 우리 걸린 거 아니야? 안 걸렸어? 이게 왜 안 걸려?
아, 저 뒤에 있다, 뒤에. 돌려야 돼. 여기, 여기 오는 거 아니죠? 도망가! 더 이상 너에게 죽어줄 수 없다. 다 좋은데 나머지 발전기는 어디 간 거야? 지금 내가 발전기 위치를 하나밖에 모르는데? 아, 여기 있다, 하나. 그럼 나머지 두 개는 어디 있는 거지? 이쪽에 너스 있는데? 아, 저것도, 저것도 발전기네? 오호! 우후! 우후! 너무 멀, 멀어. 어. 흥. 아, 까비. 출구 어딨니? 일단 확인. 두 개 다 연다. 어디든 뛰어서 살아남기만 하면 돼. 문제는 어떻게 살아남냐. 오케이. 뛰자. 이라고 할까? 너스한테 눈이나 던져야지. 일로 올 텐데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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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